안녕. 나는 국뽕투어 여행자라고 해. 오늘은 충북 제천시에 있는 자양명당하고 의병 전시관이 있는데 여기 소개해 주려고 해. 여기 뒤에 보면 기차역이 지났는데 충북선에 있는 공전역이라고 하는데 지금은 폐역이 돼서 더 이상 운행되지 않고 있고, 이렇게 주위를 둘러보면 잘 꾸며져 있어. 주차장도 잘 마련되어 있고, 먼저 이번 영상에서는 의병 전시관을 먼저 가보도록 할게. 의병 전시관 가기 전에 이렇게 큰 탑이 있는데 어떤 탑인지 한번 알아볼게. 여기 표지판에 있는데 제천의병 기념탑이라고 하는데요. 이 탑은 제천의병 창의지 자양영당에 건립한 제천의병 기념탑은 일제의 침략에 항거하여 구국의 일념으로 목숨을 바친 제천의병의 숭고한 의병 정신을 기리고 오늘날의 시민 정신으로 승화시켜서 정신교육의 도장으로 삼고자 건립했다고 해. 여기 보면 다 의병 정신, 의병 항쟁, 제천 의병상 이렇게 적혀 있는데, 의병이라고 하면 여러분들 알고 있어? 의병은 항일 문제, 그 일제강점기 때 이제 일으킨 그런 병사들인데, 이렇게 보면 농민과 같은 얼굴을 한 사람도 있고, 이렇게 선비 같은 그런 복장을 한 사람도 있어. 이렇게 총과 또 뭐 창 같은 것도 들고 이렇게 항의를 했던 그런 의병들이야. 이렇게 옷도 다 벗고 있고, 또 이렇게 여자 이제 가슴도 있는데 실제로 이렇게 옷을 다 벗고 이러진 않았겠지. 일단 이렇고, 상으로 이제 현재 사람들이 이렇게 제천 의병에 대해서 기리기 위해서 이렇게 상을 만든 것 같아. 제천 의병 혹시 들어본 적 있나 모르겠지만 이렇게 제천 의병 전시관이라고 크게 만들어 놨는데 한번 들어가 볼게. 입구에 보면 한자로 의라는 한자가 되어 있어. 오를 의죠. 오를 의. 뭐 옳은 일을 했다는 얘기지. 그리고 이렇게 태극 문양이 되어 있는데 어떤지 궁금하고, 여기 의병 전시관을 환영합니다. Welcome to Jecheon 의병 Exhibition Hall. 매주 월요일은 휴관일이라고 나와 있어. 이렇게 의라고 되어 있고, 의병에 할 때 의죠. 그다음 총을 이렇게 들고 있어. 관람 방향은 이쪽부터여서 이쪽부터 가볼 거야.
제천 의병은 어떤 활동을 했는지 한번 볼 건데, 제천 의병사. 청일전쟁 이후에 일제는 명성황후를 시해하고 개화를 빙자하여 단발까지 강요를 했다고 해. 제천의 장단마을에 모여 공부하던 선비들은 나라가 위기에 처했음을 알고 의병 항쟁의 길에 나섰는데, 제천 의병은 전기의병의 상징이 되었대. 처음에는 지평의 포수부대가 중심이었지만 1896년, 네, 유인석 나오지? 유인석은 아마 교과서에서도 배웠을 거야. 유인석을 중심으로 장단의 선비들이 이끌게 되면서 호자의진으로 재출범하게 되었고, 아관파천 후에는 아관파천이라고 하면 고종이 러시아 공사관으로 도망간 일인데, 아관파천 후에 내려진 해산 명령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투쟁은 끊임없이 이어졌다고 해. 근거지인 제천을 빼앗긴 후에는 양서지방으로 옮겨가면서도 재기하기 위해 노력했대. 결국 의병은 해산되었지만 압록강을 건너간 유인석은 해외의 의병 근거지를 모색하였어. 1905년에는 일본의 국권 침탈이 강화되자 원용팔, 정운경, 박세화 등이 봉기하여 제천의병은 다시 전국의 의병 항쟁을 이끌었고, 고종이 퇴위당하고 군대가 해산되던 1907년에는 이강년이 다시 봉기하기도 했다고 해. 이강년의 체포 후에는 김상태 등이 한일합병 이후까지 투쟁을 이끌었어. 이처럼 제천의병은 한말의 대표적인 의병부대였는데, 그들은 여러 차례 전국적 의병 항쟁을 선도하였고 가장 오랫동안 저항하였으며 해외에서 전개된 독립전쟁 노선의 선구를 이루었다고 해. 제천 이렇게 의병들이 굉장히 용감했다는 것을 알 수 있어. 위정척사 운동과 전기의병. 이렇게 한반도가 이렇게 갈라져 있었는데 학파들이 여러 학파들로 나눠져 있었어. 이곳은 이제 충청북도지. 화서학파 경기도, 그다음에 충청남도 연제학파 이렇게 속해 있는데, 특히 유인석을 중심으로 해서 제천 의병이 봉기가 되었고, 이 시기 전국 의병 가운데서도 가장 규모가 크고 그 성격이 뚜렷하고 훗날 미친 영향이 컸대. 여기 보면 유준교 선생 척화 상소문도 있고, 뭐 음례고종이라고 해서 향촌의 선비 유생들이 향교 서원 등에 모여서 학덕과 연륜이 높은 이를 주빈으로 모시고 술을 마시고 잔치를 하는 향촌 의례 중 하나인 향음주례의 절차를 기록한 책이라고 해. 그리고 뭐 향음삼선이라는 책도 있어. 화서학파와 제천의병. 화서 이항로의 문화에서는 김평묵과 유준교를 비롯해서 최익현, 유인석 등 저명한 위정척사론자들이 배출되었대. 여기 보면 화서 이항로, 성재 유준교, 의암 유인석, 대표적인 위정척사파야. 여기 뭐 전투가 이렇게 영상이 나오는데 한번 볼게.
다시 시작되고 제천의병은 하나의 커다란 위기를 맞게
이렇게 창을 들고 농민들 또 학자들이 이렇게 의병을 일으켰다고 해. 물론 이렇게 다 죽었지. 네. 이렇게 공격을 했지만 일제가 너무 강했기 때문에 다 죽었어. 의병 배치 및 관군 진격로. 이렇게 관군이 이제 이때 당시에는 우리나라 군사긴 한데 이거 한번 자세히 읽어볼게. 남산전투. 이 디오라마는 을미의병 당시 제천에서 벌인 최후의 전투인 남산전투를 표현한 것이다. 이 전투에서 제천의병은 장기렴이 이끄는 관군 400여 명에 맞서 용감하게 싸워 몇 번이나 물리쳤고, 그러나 갑자기 쏟아진 비 때문에 화승총이 제 몫을 못하게 되자 결국 패하고 물러섰어. 이때 제천의병을 이끌었던 중군장 안승호는 남산을 떠나지 않고 끝까지 적을 꾸짖으며 분전하다가 그의 종사 홍사구와 함께 순국했다고 해. 이렇게 안타까운 모습이 나와 있어. 이렇게 제천, 이 제천의병의 중심지였지. 충주, 원주, 이렇게 단양까지 나와 있고, 눌러주라고 하는데 눌러볼게. 뭐가 나올까? 이렇게 나오네. 보이지? 이렇게 제천 불빛이 반짝반짝 거리고 있어. 제천에서 단양, 단양에서 장회라는 동네, 장회에서 쭉 내려가 죽령, 그다음 풍기, 풍기 이상 알지? 그다음 순흥, 그다음 영춘, 그다음 영월까지 간 것 같아. 영월까지 갔다가 다시 제천. 그다음 여기 옆으로 또 내려가면 청풍. 이렇게 쫙 퍼진 거야, 전국으로. 충주, 그다음 가흥, 또 밑으로는 수안보, 충남 방향까지 이렇게 퍼져서 영남 방향까지 이렇게 의병이 전국적으로 퍼진 것 같아. 지평의병에서 제천의병으로 1896년 1월 12일 단발령에 분노한 지평의 이춘향과 안승호 등이 동양 사람인 김백선의 포수 부대를 기반으로 원주의 안창에서 봉기했다고 해. 장남의 선비들은 제천에서 들어온 지평의진에 대거 참여했다고 해. 단발령 여러분 알아? 단발령은 이제 머리를 자르라는 그런 내용인데, 당시에 조선 사람들은 머리를 길렀어. 그 이유는 이제 부모님이 남겨주신 거라고 생각해서 절대 자르지 않았다고 해. 근데 머리를 자르라는 단발령이 내려지자 이제 분노를 한 거지, 선비들이.
그래서 이렇게 분노를 한 거고, 이박집, 당시 유인석 선생의 참모로 활약했던 이방 주용규의 문집이라고 해. 그리고 명화집 이런 책들도 남아있어. 그리고 충주성을 장악하다. 제천의 근거지를 마련한 제천 의병은 충주성을 첫 번째 목표로 삼았는데, 충주는 중부권의 정치적, 군사적 요충지였어. 지도를 보면 제천이 있고, 그다음에 옆으로 쭉 가게 되면 박달재, 그다음 다리재, 내려가면 해강, 연원, 그다음 충주성이 있었어. 이렇게 주력 부대는 파란색이고 별동 부대는 주황색으로 표시되어 있는데, 이렇게 주력 부대와 별동 부대로 나눠져서 충주성을 공격했다고 해. 그 다음에 제천으로 돌아와서 다시 전열을 정비했는데, 제천을 중심으로 장기적인 투쟁을 모색하였고, 아관파천 이후 의병을 해산하라는 고종의 명령이 있었지만 이춘향은 끝까지 싸우다가 전사를 했대. 이렇게 수성장 체제라고 해서 제천 의병마다 장악하고 있는 고을마다 의병 지도부에서 수성장을 임명해서 수령 대신 행정을 주관하도록 하는 체제라고 해. 그 다음에 이 의병들은 일본군 병참기지를 공격하기도 했는데, 제천 의병이 충주성을 장악하고 있을 때 이춘향이 수안보를 공격한 것이나 제천으로 돌아와서 김백선이 가흥을 공격한 일도 일본군의 통신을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그랬다고 해. 하지만 큰 전과를 올리지는 못했다고 해. 이춘향은 전사하였고 김백선은 항명죄로 처형당했고, 태봉을 공격하던 서상열이나 조령의 병참을 공략한 이강년도 구체적인 전과를 올리지도 못했어. 그러나 일본군이 구축해놓은 병참에 대한 집요한 공격은 일본에 큰 충격을 주었다고 해. 이강년이 공략했던 조령, 그 다음에 옆에 서상열, 그리고 수안보 일제 병참 기지터가 있다고 해. 제천의병 서행시 이동로가 있는데, 근데 남산 전투에서 근거지를 상실한 제천의병은 재기를 위해 노력했지만 이제 황해도나 평안도 지방으로 재기하는 길을 선택했고, 결국 유인석은 압록강을 넘어서 서간도 땅으로 들어섰고, 제천의병은 서간도 화적암사에서 1896년 9월 24일 결국 해산하고 말았어. 제천에서 시작한 의병이 위로 올라가서 북한 쪽으로 간 거지. 의병 장실.
여기 이제 미국 데일리 기자 매일 맥킨지 기자가 조선의 비극이라는 기사를 쓴 것 같아. 내가 제천에 이르렀을 때 햇살이 뜨거운 초여름이었다. 마을이 내려다 보이는 언덕 위 제천 시내 한가운데 아사봉에는 펄럭이는 일장기가 밝은 햇살 아래 선명하게 보였고 일본군 보초의 총검 또한 빛났다. 나는 말에서 내려 잿더미 위를 걸어서 거리로 들어갔다. 이렇게까지 완전히 파괴된 것을 이전에 본 일이 없었다. 한 달 전까지만 해도 번화했던 거리였었는데 지금은 잿더미와 타다 남은 것들이 쌓여있을 따름이었다. 완벽한 벽 하나, 기둥 하나, 된장 항아리 하나 남아있지 않았다. 이제 제천은 지도 위에서 싹 지워져 버리고 말았다. 불이 이렇게 타오르고 있고, 이제 여기는 뭐 당시 기사라던가 신문이 있고, 또 여러 책들이 많이 있어. 그 중에서 이런 거 한번 볼게. 훈장증, 노태우 대통령이 김상한 선생한테 준 거고, 고 최대호, 애국 훈장, 김영삼 때, 그다음 노태우 때, 고 이기준 이렇게 훈장을 준 것 같아. 태극기가 있고, 이제 서상렬, 뭐 우국시 이런 것도 나와 있고, 여기는 이장년 옥중 유작도 남아 있어. 뭐 칼집이라든가 그 당시의 수갑 이런 것도 잘 전시되어 있어. 옷도 이렇게 근사한 거 있고, 유인석 선생의 삼이라고 해. 심이 검은고도 있네. 이제 일제 식민지화 정책, 이제 러일전쟁 반발로 일제는 여러 이권을 빼앗았고 내정 간섭을 제도화했고, 1905년에는 외교권을 박탈하는 을사조약을 강요하고, 1907년에는 고종 퇴위하고 군대 해산도 있었지. 의병의 재봉기는 이러한 조건 속에서 마련되었고, 자양영당 건립에서 보듯이 그들의 신념을 재확인했어. 여기 바로 옆에 자양영당이 있는데, 자양영당은 이따가 한번 소개해 줄게. 일단 간단히 소개하자면 1907년에 건립하고, 그다음 주의 송시열, 이항로, 유준교의 영정을 모셨으며 후에 유인석, 이소응을 추가로 배향했다고 해. 그다음 군대 해산에 분개하여 자결한 박승환 참령 사진도 있고, 해산령에 반발하여 시가전을 벌이다 체포된 시위대 병사도 있었어. 1970년대 자양영당 사진이야. 자양영당 건립을 주도했던 습제 이소응 선생의 손자와 이초용 선생과 국사편찬위원회 김용국 선생이 자양영당 앞에서 찍은 거래. 89년도에도 이렇게 사진이 있고, 사용한 돌기와도 전시되어 있어. 이렇게 보면 제천의병 봉기를 이끌어낸 제천의병이 이제 전국의 의병 봉기를 이끌어냈다고 볼 수 있어. 의당 박세화 선생도 있고, 을사조약 체결 후에 월악산에서 봉기를 했다고 해.
여기 보면 이제 다시 의병 천하가 되다. 군대 해산은 이미 봉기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던 제천의 의병론자들에게 적극적인 계기를 만들어줬고, 원주에서 무기를 확보한 이강년 부대 외에 박여성, 조동교, 민긍호, 오경묵, 정대무 부대 등 많은 의진들이 제천으로 몰려들었고, 일본군 한개 소대를 대파하여 기세를 올리기도 했어. 여기 보면 운강 이강년 선생이야. 여기가 이제 일본군을 격파한 제천 천남 전경이라고 해. 이제 유격전을 벌였는데, 일본군과 벌인 대표적인 전투로는 1907년 9월에 문경 갈평 전투와 단양 남천 전투, 10월에 영월 전투와 원주 싸리재 전투, 11월에 죽령 전투와 단양 느릅재 전투, 12월에 복산골 전투 등이 있어. 이중 갈평, 싸리재 등에서는 대승을 거두기도 했대. 여기 이강년 의병장 활동 관련 기사가 대한매일신보에 나와 있고, 이제 제천 의병이 대승을 거둔 갈평리 전투 기념비도 있어. 제천 의병의 마지막 모습은 안타깝게도 한일 합병 후에는 이제 그 전에 한일 투쟁을 주도해온 이강년이 체포되면서 제천 일대에서 의병 활동은 급속히 쇠퇴하고 말았어. 그 이후에는 김상태 등에 의해서 한일 합병 후까지 의병 항쟁은 계속되었는데, 이렇게 김상태 선생이야. 이강년 체포 후 호자 의진을 재건하여 일본군을 공격하였던 이렇게 김상태 선생이고, 백남규 선생은 안동 진위대 출신의 군인으로 이강년 부대에서 오선봉, 도선봉으로 용맹을 떨쳤다고 해. 그리고 권용일 선생인데 의병장 이강년의 우군 선봉장으로 활약했다고 해. 이 의병을 계기로 해외에 건설되는 항일의 근거지가 되었어. 러시아 연해주라던가 이제 간도의 이제 독립군들이 되었지. 연해군 의병의 근거지인 연추, 유인석이 13도 의군을 조직한 차피거우, 유인석이 말년에 머물렀던 만주 방치구에 세워진 의암기념비. 이제 의병에서 독립군으로 바뀐 거죠. 1907년 군대 해산 이후 격동시켰던 항일 의병은 일제 강력한 탄압을 받아 대다수의 의병장이 전사하고 의병부대는 해산되었어. 제천 의병의 정신적 지도자인 유인석은 일찍부터 해외에 독립기지를 개척하는 데 전념하였고, 그의 지도 아래 있던 의병이 독립군으로 전환해 간 경우가 매우 많았대.
이곳은 유인석의 서간도에서 의병 활동을 펼친 것을 기념하기 위한 공원이고, 박장호라는 선생은 홍천에서 봉기한 의병장으로 국권 상실 후 삼원포로 옮겨 대한독립단을 조직하기도 했어. 그리고 제천 출신인 황학수는 한국광복군 총사령 대리를 역임했고, 1940년 12월 22일 한국광복군 총사령부 시안판사처 대원 기념사진이라고 해. 아랫줄의 가운데가 이제 황학수 장군이라고 해. 이분이지, 안경 쓴 사람. 네, 이렇듯 제천 의병은 전국적인 의병 활동으로 이어졌고, 제천 의병이 그렇기 때문에 아주 유명하기 때문에 이렇게 제천에 의병장까지 만들어졌어. 제천 의병 전시관까지 이렇게 만들어서 팜플렛으로 남아있어. 이름을 한번 남겨둘게. 방명록 반드시 쓰고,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할 건데, 다음 영상은 아까 잠깐 소개했듯이 자양영당이라는 곳이야. 오늘 한 번에 답사를 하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나눠서 나가지만 방문은 같은 날에 했다는 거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꼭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어. 이 영상을 보고 이곳이 궁금하면 여기 한번 와서 꼭 보길 바래. 여기 오는 길은 조금 복잡하기 때문에 꼭 차를 끌고 와야 되고 약간 시골길이 있어서 좀 올 때 좀 빡셀 수가 있어. 하지만 역사에 관심이 많은 여러분들이라면 꼭 한번 와서 이렇게 전시관을 방문을 해줬으면 좋겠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쳐볼게. 안녕.